야, 너무들 다들 잘해주셔서 틀린 게 별로 없어요. 태연이, 태연이 나중에 채점을 다시 하고 일단 이거 뒤에 것들 방송을 아, 아, 나중에 오면 채점 해줘야겠네. 자, 삼, 이십칠 번부터는 없어요, 일단이. 그죠? 그 다음에 삼십구 번을 보시면 삼십구 번 우리가 원하는 이 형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가 지금 적어놨는데 다시 지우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원하는 건 이 동사의 형태를 쓰시오인데, 자, 각각 come이라는 동사와 teach라는 동사를 각각의 알맞는 형태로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첫 번째 미스 베이커란 문장은 맨 뒤에 보시면 뭐가 붙어 있냐면 천구백구십팔 년이라고 하는 딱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 언제입니까? 여러분 이때 태어났나요? <laughs> 태어나기도 훨씬 전이죠. 바로 과거의 어느 시간 나타내는 겁니다. 자, 내가 위에도 적어놨는데 혹시 이제 since가 나오고 천구백구십팔 이렇게 나오면 이때 이후로 계속이라는 말을 쓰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쓸 수 있지만 이 since가 들어가면 우리가 뭐야? 바로 계속의 용법으로 이렇게 하면 사용할 수 있지만 그냥 천구백구십팔 년이라는 달랑 이때의 시간만 나와 있으면 당연히 여기 들어가야 될 동사는 과거형을 같이 맞춰 써줘야겠죠. 그래서 came이라고 하는 과거형이 이 자리에 꼭 들어가줘야만 한다. 반면에 다음 건 아까 언급했던 바로 since라는 단어가 있어요. since 뒤에 then이야, then. 우리가 since 뒤에는 뭐가 들어가? 시작점. 그 then이 어떻게 시작점입니까? 그때야, 그때. then은. 그럼 해석한 뭐야? since then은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이란 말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럼 뭐가 되겠어? 현재 완료가 되겠죠. 당연히 여기 들어간 단어는 현재 완료로 have나 has 플러스 피피인데 she가 삼인칭 단수니까 has. 그 다음에 teach의 과거형 제발 teach도 아니고 taught, 과거 분사 똑같이 taught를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위에는 이런 이유 때문에 과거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 여기는 현재 완료를 나타낼 때 계속일 때 쓰는 이 단어와 함께 쓰이기 위해서는 현재 완료를 꼭 적어주시는 게 알맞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오십사 번은 선생님의 실수예요. 자, 이 stole이라는 단어가 이 steal 뒤에 들어갈 수가 없죠. 그죠? 원래 단어는 steal, stole, stolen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이거는 틀린 게 아니고 오타가 나온 거예요. 이 나머지 거에서 찾으셔야 되는데 지금 보면 변화가 틀린 건 begin, began, begun 맞죠? See, saw, seen, break, broke, broken은 맞는데 write, wrote 뒤에 written은 write이 아닙니다. written은 이렇게 T, T, E, N. T가 두 개 들어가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삼 번이 잘못된 형태입니다. 아마 오 번 쓰신 분들은 대부분 그런 생각까지 할 여-, 겨를이 없었을 겁니다. 자, 그렇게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여기까지고. 자, 우리가 지금 좀 뒤에 거 문제를 오늘 너무 빨리 끝나서 뒤에 거 문제 좀 더 풀어볼 겁니다. 일단 오늘 오십구 번부터 육십팔 번까지 지금 풀고 우리가 틀린 거 설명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잠깐 멈출게요, 이거. 오십구 번부터 채점하겠습니다. 오십구 번의 답은 삼, 육십 번에 오, 육십일 번에 일, 육십이 번에 삼, 육십삼 번에 삼, 육십사 번 삼 번, 육십오에 사, 육십육에 오 번, 육십칠에 사, 육십팔 번에 삼 번입니다. 자, 이 중에 틀린 거 번호 불러주세요.
육십일, 육십육,
육십일, 육십육 없습니까?
육십육.
자, 괜찮아요? 자, 육십일 번 같은 경우는 아하, 우리가 run, ran, A죠? 다음 다시 run으로 바뀌죠. Fly, flew, flown, eat, ate, eaten, break, broke, broken. Show는 이게 ed가 붙는 형태는 또 모양이 똑같을 수도 있고, 물론 이거 아마 쓰신 분 있을 겁니다. showed라는 형태도 가능해요. show 말고 ed가 들어간 형태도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It has showed를 쓰셔도 됩니다. 자, 아마 그것 때문에 요걸 쓰신 분도 많을 거고, 근데 분명히 달라진 건 과거는 run은 ran이 돼야 되는 거. 자, 여기는 일 번을 어색한 형태로 보셔야 되겠고. 자, 뒤에 나와 있는 내용들 중에, 자, 일단 우리가 봐야 될 내용, Mary 다음에 has가 나왔어요. has가. has가 나왔던 내용은, 어, 뒤에 eaten이라고 하는 현재 완료, 그죠? 자, 무엇을 중간에 집어넣어서 집어넣는다는 내용은 우리가 그 현재 완료의 역할 또는 용법이라는 걸 보다 보면은 여러 가지 단어들 집어넣죠. 자, 그랬는데 뒤에 뭐라 하니까 하지만 마이크는 hasn't라고 하는 것은 뭐의 줄임말? has와 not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의 이때 eaten 다음에 his는, 근데 his는 그의라는 말도 있지만 그의 것이라는 의미도 있죠. 그의 것. 다시 말해서 his burger 또는 뭐 his 그냥 버거를 쓸게요. 햄버거 안 쓰고 버거를 줄여서 his, 그의 것.
것이라는 소유격 대명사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랬는데 보니까 내용상 그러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앞과 뒤의 내용 서로 반대여야만 해요. 그러면 뒤에는 마이크는요, hasn't eaten은 먹지 않았다요. 그죠? 그의 것을. 그런데 우리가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not과 함께 사용되는 단어 하나 있죠. yet를 쓰면 not과 yet가 합해지면 아직 뭐뭐 하지 않다라는 말로 쓰는, 물론 완료의 역할이긴 하지만 완료가 안 됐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반대로 뭐가 될까? 마이크는 못 먹었고 메리는 먹었다는 말을 써야겠죠. 그러면 뭘 쓸까? 가장 알맞는 거, 이미 먹었다라는 표현이 가장 알맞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미란 말은 already라는, 물론 얘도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완료의 완료에 들어가는 표현입니다만 이미 먹었다는 완료했다는, 진즉 완료했다는 뜻이고 not과 yet를 쓰면 아직 못했다, 완료하지 못했다는 뜻에 둘 다 카테고리는 현재 완료의 완료 용법에 들어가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우리가 이루어지겠고, 자, 뒤에가 몇 개 안 남았어요. 그죠? 뒤에가. 아, 시간이 우리 이것 이렇게 할게요. 여기 칠십사 번까지 오늘 마무리하고 뒤, 아이고, 뒤쪽 이게 안 지워졌지? 안, 안 지워지면 안 되는데, 지워져야 되는데, 어, 이게 지금 몇 문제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좀 어렵다고 하는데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이게 지금 몇 번까지 있죠? 그치? 그치? 몇 번까지 있습니까?
삼십이,
삼십이. 너 맞나? 삼십이 번까지 할 수 있겠나? 어, 삼십이 번까지 해오시는 걸로 숙제를 마무리할게요. 자, 일단 오늘은 남은 거, 와, 오늘 좀 문제 좀 많이 풀었지? 그래도 이렇게 하면 현재 완료는 어느 정도 여러분이 할 수 있어요. 육십구부터 칠십사까지 또 한번 마무리하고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 마지막 부분. 자, 봅시다. 육십구 번의 답은 사, 칠십 번도 사, 칠십일 번도 사, 칠십이 번 오 번, 칠십삼 번은요 일 번입니다. 마지막 칠십사 번 삼 번까지. 자, 이 중에 틀린 거 번호?
칠십이,
칠십이 번 또 없어요? 나머지 괜찮아요? 얘기하세요. 어, 괜찮아요?
네.
자, 칠십이 번 볼게요. 아, 왜 이렇게 잘, 너무 잘하지? <laughs> 자랑이 좋은 건데 선생님이 괜한 걱정인가? <laughs> 자, 일단 여러분이 빈칸에 가장 알맞는 거 일단 우리가 여기만 보면 되는데 그러게 좀 뭔가 아쉬우니까 앞에 또 봅시다. 영어에서 have you 이때는 read입니다. 과거 분사 피피야. 자, 우리가 이런 얘기했죠. 현재 완료에 쓴 have나 has는 마치 무슨 무엇 역할을 한다고? 조동사 역할을 한다 그랬습니다.
조동사처럼 쓰이기 때문에 can you처럼 문장 맨 앞에, 그죠? 그 다음에 이게 can으로 물어봤을 때 또는 뭐 have로 물어봤을 때, does로 물어봤을 때 대답은 전부 자, 뒤에 원래 내용은 yes 쓰고 여기까지 쓰면 끝나요. 요거를 안 써도 됩니다. 원래는 yes, I have입니다. 이 have가 요렇게 내려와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쓰이는 게 맞는데 이 문장의 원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Yes, I have read this book 또는 it several times라는 말을 줄여서 yes, I have라고 쓰는 겁니다. 실제 우리가 문장 쓸 때는 자, 이렇게 쓰인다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have로 물어봤을 때는 have로 대답하는 형태가 들어가 있다. 근데 아래는 봤더니 무엇보다도 three times. 자, 우리 그 오늘 독해에도 나왔습니다. time에 s가 있는 경우는 횟수를 물어볼 때 쓴다. 그래서 three times는 세 번입니다. 현재 완료니까 have read라는 형태로 지금까지 세 번 읽어본 경험이 있다라는 경험을 나타내는 말로 쓸 때 쓴다라는 걸 이 times를 보고 우리가 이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러면 몇 번이나 읽어봤나요? 라는 형태로 이 three times라는 이 답에 대한 질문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뭡니까? 했더니 현재 완료로 물어봤는데 물어보기를 현재 완료로 물어봤잖아요. How often 좋아요. How often 얼마나 자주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do you read라고 삼 번에 do you read는 지금 현재 시제로 물어본 거죠. 대답을 보다시피 이렇게 잠깐만요. 뭐가 잘못됐나? 왜? 아하, 미쳐버리겠군요. 어, 왜 그래서 안 나온댔어요? Have read라고 하는 현재 완료로 대답을 했기 때문에 질문 또한 현재 완료로 물어보는 게 알맞은 형태일 겁니다. 근데 일단 do you read라고 형태는 현재 시제를 쓰는 건 대답도 현재로 해야 되니까 안 맞습니다. How long이란 말은 얼마나 오랫동안이니까 이건 기간을 나타낼 때 쓰는데 우리는 지금 횟수를 나타내게 이것도 맞잖아요. 가장 알맞는 것은 how many times. 물론 how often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안 되냐? 안 되는 거 아닙니다. 쓸 수 있어요, 이것도. 중요한 건 뒤가 위하고 같은 형태의 무엇을 현재 완료 시제를 이렇게 사용해서 쓰셔야지 대답도 현재 완료로 대답할 수 있지 않겠어요? 얼마나 여러 횟수를 당신은 지금까지 그 책을 읽어왔나요? 얼마나 자주 당신은 그 책을 지금까지 읽어왔나요? 라는 대답으로 나는 그 책을 세 번을 지금까지 읽어왔습니다. 경험을 의미하는 겁니다. 횟수를 썼기 때문에 이렇게 완성이 되겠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뒤에 나머지 부분은 삼십 몇 번? 삼십 번, 이 번까지 숙제. 여기 조금 어렵습니다. 조금 어렵다는 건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숙제 잘 해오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